충주시내 동지역 수돗물은 단월 정수장을 통해 공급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설이 두 곳으로 나뉘어져 있고 약 40에서 50년 전 지어져 개선이 필요한데요.
충주시가 정수장을 하나로 통합하고 시설 현대화에 나섭니다. 보도에 정현아 기잡니다.
하루 5만 5천 톤 규모의 수돗물을 충주 동지역 주민들에게 공급하는 단월정수장. 제1, 2 정수장으로 나뉘어 1정수장은 3만 5천 톤, 2 정수장은 2만 톤 규모로 수돗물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단월 2 정수장인데요. 달천 원수를 취수해 정수 과정을 거쳐 충주 시내에 수돗물을 공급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시민들에게 깨끗한 물을 공급하는 중요 시설. 문제는 너무 오래됐다는 겁니다. 1 정수장의 경우 지난 1977년부터 가동을 시작했고 10년 뒤인 1987년 제2 정수장이 설치돼 현재까지 쓰이고 있습니다. 약 40~50년 가까이 지난 노후 시설인 겁니다. 앞으로 이 단월 정수장이 새롭게 거듭날 전망입니다. 시는 이 정수장 인근 부지에서 현대화 공사를 시작할 예정으로 1, 2 정수장을 하나로 통합해 신설한다는 계획입니다.
저희 그 단월정수장 현대화 사업은 환경부 지방상수도 현대화 사업의 일환으로 노후 및 이원화된 단월 1, 2 정수장을 통합 및 시설 현대화를 시설 개량, 보다 깨끗한 수돗물 생산 및 수도 사업 선순환 구조 구축 등으로 시민들에게 안전하고 질 좋은 수돗물 공급의 목적이 있습니다.
총 사업비는 1,171억 원, 이 중 국비와 도비 732억 원이 지원됩니다. 시는 오래되고 둘로 나눠진 시설을 하나로 신설하며 이곳의 정수장 설비를 현대화하고 수질 관리 기술과 에너지 절감 설비를 갖춘 정수장으로 만든다는 구상입니다. 여과 방식이나 생산 용량은 현재 수준을 유지할 방침입니다.
단월 정수장 현대화 사업을 통해 시설 현대화 및 최신 정수처리 공정을 도입하여 정수처리 능력을 강화함으로써 시민들에게 안정적이고 보다 질 좋은 수돗물 공급이 가능해져 수돗물에 대한 시민의 신뢰를 회복할 수 있고 노후 및 이원화된 단월 1, 2 정수장을 통합함으로써 정수처리 능력 강화, 유지관리 비용 절감 및 에너지 효율 증대 등 실질적인 운영 효율 향상이 기대됩니다.
충주 시민에게 약 50년간 깨끗한 수돗물을 공급해왔던 단월 정수장. 최신식 시설로 거듭나는 가운데 통합 정수장은 오는 2028년 준공을 목표하고 있습니다. CCS 뉴스 정은아입니다.